많은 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꿈꿉니다. 하지만 이것의 시작은 매달 자동으로 들어오는 현금 흐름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황금별의 미국 주식 배당 ETF 투자 습관의 책을 리뷰를 할 건데요. 저자는 각종 적금, 보험 등을 해약하고 소형 아파트까지 매도해서 처음에 종잣돈 3억을 마련했고요. 그 다음에는 회사 구조조정으로 받은 퇴직금과 위로금 2억 원까지 투자해서 5억 원을 투자해 월배당 400만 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배당 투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외의 내용도 너무나 좋아서 이 책을 리뷰하게 됐고요. 이번 시간에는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 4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배당주 투자를 통해 현금 흐름을 늘려가는 방법인데요. 첫째는 당연한 얘기겠지만 가처분 소득, 즉 여윳돈을 적립식으로 배당주에 속하는 기업이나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의 주식을 사두는 것입니다. 이는 매년 이자를 주는 적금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하게 투자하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배당액을 계속해서 늘려가는 기업이나 ETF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즉 배당성장주나 배당성장 ETF라고 알려진 것들이죠. 많이들 아시는 SCHD나 DGRO, DGRW 등에 투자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매월 또는 분기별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것입니다. 정기적으로 받는 배당금을 개별 종목이나 ETF에 다시 투자하는 것입니다. 주식 보유 수량을 늘려 결과적으로는 배당금이 증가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즉 받은 배당금을 쓰지 않고 그거를 다시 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배당 투자의 장점을 이야기하고 계시는데요. 첫째는 시스템 소득 구축. 배당 투자의 장점 중 첫 번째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매월 들어오는 안정적인 패시브 인컴으로 소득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복리 효과. 배당 투자의 두 번째 매력은 복리 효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월 받는 배당 소득을 성장주나 배당주에 재투자할 경우 또 다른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매월 받는 배당금으로 애플이나 테슬라 같은 빅테크 종목을 매수하거나 유니티, 소파이, 팔란티어 등과 같은 성장 기대주를 사서 미래의 시세 차익을 도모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다른 배당 ETF를 매수해서 ETF의 보유수량과 현금 흐름을 증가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배당받은 돈으로 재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두고 복리효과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하락장에서 견딜 수 있는 인내심. 보통의 주식 투자는 주가 상승에 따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실현합니다. 하지만 배당주의 경우 주가가 하락하면 배당률이 상승하기 때문에 배당액은 유지하면서도 추가 매수를 통해 궁극적으로 배당액을 늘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정말 배당 투자의 장점입니다. 특히나 하락장에서도 견딜 수 있고 복리 효과를 주는 것은 정말 중요한 장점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훌륭한 성과는 반드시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상승장이 오면 많은 투자자들이 트레이딩을 자주 할수록 큰 수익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홀딩입니다. 즉 갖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종목을 찾아서 홀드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오랜 기간 투자하다 보면 인내심을 시험하는 상황이 자주 찾아옵니다. 워렌 버핏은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다라는 조언을 남겼습니다. 투자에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투자 원칙을 정하고 그 원칙을 사수하는 인내심이라는 뜻입니다. 투자란 속도를 겨루는 시합이 아닙니다. 버티고 버텨야 시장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지혜가 쌓이는 법입니다. 저도 이 내용에 너무나 동감해서 선택을 해봤고요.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빨리빨리 사고 팔아서 매매를 하면 돈을 많이 벌 것 같지만 결국에 남는 것은 손실뿐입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의 성공은 좋은 주식을 사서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고 지속적인 투자를 유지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많이들 투자대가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투자대가들이 이야기를 살펴보는 것으로 마무리할 텐데요. 워렌 버핏은 보유한 주식이 50% 급락하는 것을 견뎌낼 자신이 없는 사람은 주식 투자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루 이틀 투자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평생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폭락장을 수도 없이 경험할 텐데 그때마다 스트레스와 불안을 견디지 못한다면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낫다고 했습니다. 50% 폭락하는 시장에서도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시장에 머무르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라고 말했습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우량주 몇 종목을 사서 수면제를 먹고 푹 자라. 10년 후에 깨어나 보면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라며 장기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70년간 주식 투자를 하면서 차트 매매로 부자가 된 사람을 한 명도 본 적이 없다며 단기 차익 매매를 하는 사람을 두고는 노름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인내심이 부족한 사람은 주식시장을 떠나야 하며 인내는 주식 투자의 실수를 줄이는 단 하나의 요소라고도 말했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펀드 매니저인 피터 린치는 새로 닥친 위기는 항상 이전 위기보다 더 심각해 보여서 악재를 무시하는 것은 언제나 어려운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피터 린치의 폭락장 대응 매뉴얼은 매우 단순합니다. 추가 매수를 하거나 그냥 내버려 둔다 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었죠. 투자 대가들은 한결같이 시장을 예측하려 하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고 시장에 오래 머무르라고 조언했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폭락장을 맞이하면 공포심을 가진 나머지 보유한 주식을 팔고 시장을 떠나지만 자포자기하기보다는 시장을 잘 관찰하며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짧게는 3개월에서 길게는 3년까지 주가가 지속해서 하락하는 시기가 있었지만 장기 투자자에게는 좋은 매수 찬스였습니다. 매월 급여의 일부를 떼서 적립식 투자를 하는 장기 투자자에게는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보유 주식의 단가를 낮출 기회였습니다. 그러니 폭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투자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전략입니다. 이 부분이 너무나 좋았고 투자 대가들의 투자 방법을 잘 설명해 줘서 선택을 했고요. 저도 이것과 거의 똑같은 생각이고 이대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시간에 소개한 내용대로 투자를 하시면 꼭 성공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구독을 안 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책 내용도 좋고 이번 시간에 소개한 내용이 너무 좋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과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꼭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